냉동 에어컨 기술 영상 강좌. 직장이 없으십니까? 냉동 에어컨 기술 영상 강좌를 통해 여러분의 직업을 보장해 드립니다. 냉동 에어컨 기술 영상 강좌는 컴퓨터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혼자 쉽고 편리하고 자신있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클래스는 티비와 컴퓨터로 보고 들어 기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새해에는 냉동기술 영상 강좌를 통해 어려운 취업난을 극복하시길 바라며 여러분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충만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건강한 치아, 아름다운 미소 정크리스틴 치과. 지난 한 해 동안에도 저희 노블 덴털을 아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여러분 가까이에서 건강의 기본인 치아 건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새해에도 보다 편안한 치과 치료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치과 상담은 팔사칠 팔팔오 구구오사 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닷 노블 대시 덴탈 닷 컴.
지난 한 해 동안 저희 마켓 주얼리를 성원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여러분의 귀한 금, 은, 보석을 소중하고 귀하게 취급해드리고 있으며 귀하게 사신 만큼 귀한 값에 드리고 있습니다. 새해에도 여러 고객님 가정에 건강하시고 하시는 사업에 무궁한 발전이 있으시길 축원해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